쇼핑몰 상세 페이지 만들다 보면은, 점선 많이 들어가는데요. 오늘은 이제 다양한 점선 형태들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점선도 여러 가지 있죠. 동그란 점선, 네모난 점선, 또는 길쭉한 점선, 여러 가지 점선이 있는데 그런 점선들을 한번 하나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그냥 샘플로 이렇게, 아, 저렇게도 응용 가능하구나 라는 걸 알아줄 수 있도록 하시고, 여러분들 제가 레이어에 대해서 설명드렸었나요? 레이어에서 설명을 아마 안 드렸던 것 같기도 한데, 레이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요거 점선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파일에서 New 선택하시고 캔버스를 열게 되면은 요쪽에 보시게 되면은 레이어라는 게 있어요. 이 레이어는 층층이 계단 형상으로 쌓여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레이어 룩이라고 들어보셨죠? Layer look. Layer look이라는 거는 옷을 겹쳐 입는 거를 갖다가 레이어 룩이라고 하게 돼요. 그죠? 여자들 여름에 좀 시원하게 입으려고 좀 얇은 소재들 많이 입잖아요. 그죠? 근데 얇은 소재를 입다 보면 속이 좀 비치잖아요. 그죠? 그래서 겹쳐 입기도 하고, 또는 겨울철에 더우니까, 아니, <laughs> 추우니까, 예, 더우니까래, 예, 추우니까 옷을 갖다가 겹쳐 입잖아요. 그죠? 그래서 겨울철에 티셔츠가 여름철보다 더 판매량이 많대요. 여름철에는 티셔츠 한 장만 입으면 끝이야. 겨울철에는 얇은 티셔츠를 여러 개 겹쳐서 입는데요. 저도 솔직히 가끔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안에다가 겨울에 추우니까 런닝을 하나 입고 안에다가, 그 다음에 그 위에 반팔을 얇은 걸 하나 입어요. 그 다음에 그 위에 긴팔을 좀 두꺼운 걸 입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외투를 입으면은 따뜻해 되게. 그러시니까 두 개를 겹쳐 입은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겨울철에 매출이 2배 이상 신장이 된다고 해요. 많이 이렇게 겹쳐 입기 때문에. 그래서 두꺼운 거 한 벌 입기보다는 여러 벌을 겹쳐 입는 게 보온 효과가 더 뛰어나다고 해서 예전에 그런 어떤 통계를 본 것 같아요. 겨울철에 티셔츠가 더 많이 팔려? 혹시 아이템 아직 선정하지 못하신 분들은 나름대로 겨울철에 어떤 물건이 잘 팔릴지, 고민 잘 해보시고 겨울철 상품을 잘 올려볼 수 있도록 하세요. 그 중에 티셔츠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은 또 겨울철에 난방이 잘 되잖아요. 그죠? 난방이 잘 되다 보니까 밖에 나갔을 때는 외투를 입지만 실내에서는 또 여름처럼, 그렇게 또 편하게 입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겨울철에 반팔 안 팔릴 것 같죠? 팔려요, 반팔도. 예. 요즘 난방이 워낙 잘 되다 보니까 실내에서 그냥 편하게 활동하기 위해서 반팔도, 예, 팔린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런 것들은 약간 역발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름에만 반팔 파는 게 아니라 겨울에도 반팔을 팔 수 있다는 거. 제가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여러분들 시장 조사는 <laughs> 확실히 하셔야 돼요. 정말 잘 팔리는지. 예. 괜히 제 말 듣고 했다가 하나도 안 팔리던데요. 그럼 골치 아프니까요. 예, 확실히 시장 조사하고. 근데 시장 조사는 필요할 것 같아요. 제가 저도 옷을 갖다가 사입을 해서 이렇게 인터넷에 올려봤거든요. 안 팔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예쁜 옷을 사입을 했어요. 예, 예쁜 옷들, 공주 같은 옷들, 예, 그런 옷들을 갖다가 좀 아기자기하고 좀 여성스러운 옷들, 그런 옷들을 갖다가 인터넷에서 팔아봤거든요. 가끔 팔려. <laughs> 가끔 잘 팔리진 않아. 그래가지고 강남 가서 강남 한 복판에 가가지고 하루 종일 그냥 거기 벤치에 앉아 있었어요. 벤치에 앉아서 지나가는 여자들을 봤어요. 내가 파는 옷들의 취향들은 어쩌다가 한두 명씩 있어. 예, 진짜 좀 뭐랄까 좀, 예, 잘 가꾸고 예쁘게 입는 옷들 있죠. 예, 그런 여자들 있죠. 그래서 그런 애들은 어쩌다가 한 명씩 보이고 대부분이 보면은 그냥 다 평이한 옷들이야. 그냥 무난한 옷들. 예, 그런 옷들을 갖다가 강남서에도 이렇게 입고 다니는구나. 그래서 한번 또 이대를 넘어갔어요. 이대 넘어가지고 이대서도 한자 또 찾아봤어요. 이대는 그나마 좀 낫더라고요. 예, 여자들이 조금 더 이렇게 좀 아기자기한 옷들이 많은데 그래도 좀 평이한 옷들이 많더라고요. 아, 그때 딱 느꼈죠. 이렇게 좀 특이하고 예쁜 옷도 좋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좀 많이 입는, 예, 그런 옷들이 더 잘 나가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쁘면 잘 나가지 않나? 싸고 이쁘면은, 예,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래서 핑크색 옷, <laughs> 그 다음에 좀 아기자기한 옷들, 이렇게 레이스만 달린 옷들, 그런 옷들을 갖다가 좀 이렇게 좀 해봤었는데, 좀 뭐랄까 좀, 예, 그런 옷들이 은근히 안 나가더라고요. 입는 애들은 따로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시장 조사를 반드시 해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예. 어느 계절에 어떤 제품들이 많이 나가는지. 그리고 저 이제 여러분들 카톡 하시잖아요, 그죠? 카톡을 하시면은 한번 올려보세요, 카톡에다가. 반응이 어떤지. 그래서 저도 카톡에다가 몇 번을 이렇게 사진 찍어서 올리거든요. 그냥 판다란 얘기는 안 하고 오늘 사진 찍었어요. 이 사진 제품 찍었는데 나름대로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내가 생활하듯이, 예, 그런 사진 갖다 올렸다니까 누가 이제 그렇게 올렸더라고요. 이거 파는 건가요? 예, 물어보더라고요. 관심 있는 거야. 예, 사고 싶은 거야. 그리고 또, 이거 손 들면 주는 거야? 막 친구들이 그러기도 하고, 아, 나 이걸 보면 좀 살 좀 빼겠다. 이렇게 반응이 올라온 거야. 그런 식으로 댓글들이 올라오기 시작하면은 판매 가능성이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런 옷들을 갖다가 이제 한번, 예, 나름대로 한번 이렇게 사진을 봤다거나 아니면은 샘플 이렇게 갖다가 반응을 한번 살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요즘엔 SNS 많이 발달되었으니까 그렇게 미리 반응을 갖다 한번 보세요. 인터넷에서. 예, 그 다음에 한번, 예, 하는 것도 좀 실수를 갖다가 줄이는 방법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무슨 얘기하다가, 예, 사임 얘기까지 막 갔어. 예. 여튼 백그라운드에서, 레이어 얘기하다가 레이어에서 레이어 꼬다가 막 갔구나. 예. 이 레이어는, 예, 양파 껍질처럼 층층이 계단 형식으로 쌓여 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어떻게 됐어요? 백그라운드죠. 근데 백그라운드에 뭐가 있어요? 자물쇠로 잠겼어요. 자물쇠 손대면 어떻게 돼요? 오해받아요. 예, 너 내 거 훔쳐가려고 그러지? 예, 괜히, 예, 오해받으니까 건들지 마세요. 초기에는 진짜 이 백그라운드 건들지 마세요. 물론 백그라운드에, 예, 레이어를 작업해야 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반드시 새로운 레이어를 추가하는데, 밑에 보시면은 휴지통 옆에 Create New Layer, 휴지통도 활성화 안 돼. 지울 수도 없어요. 잠궈버렸기 때문에. 물론 잠금을 푸는 것도 있어요. 예, 푸는 것도 있지만 나중에 체크해 드릴게요. 지금은, 예, 여러분들이 백그라운드 그리지 말라고 그리지 말라고 해도 백그라운드 그려. 그래서 백그라운드는 제가 절대 그리지 말라고 해. 나중에 익숙해지면은 그때 설명을 따로 드릴 거고, 밑에 휴지통 옆에 보시게 되면은 Create New Layer라고 되어 있어요. 하게 되면은 레이어 1 이라고 추가될 거예요. 또 추가하게 되면요, 레이어 2, 레이어 3, 레이어 4 이런 식으로 레이어가 층층층층 쌓여요. 그래서 레이어라고 하게 돼요. 사전적인 의미는, 예, 계단 형식으로 순차적으로 쌓여있다라고, 예, 표기를 하는데요. 레이어를 지우고 싶어요. 그러면은 휴지통 클릭하면은 물어봐요. Delete the layer. Yes 하게 되면 지워지고, 또는 드래그해서 휴지통에다가 넣어도 지워주게 돼요. 그러면 제가 레이어를 3개를 만들고 하나, 둘, 3개. 예. 그러니까 레이어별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레이어를 작업하셔야 수정하기가 용이해져요. 예, 그래야, 예, 뭐 수정이 얼마든지 용이한데, 제가 레이어 1번에다가 사각형을 그릴게요. 그리고 색상을 한번, 네, 채워 넣어 볼게요. 사각형. 그 다음에 레이어 2번에다가는 제가 삼각형을 그려볼게요.
레이어 2번에다가는 색깔을 좀 바꿔서 제가 Edit Fill로 삼각형을 그렸어요. 레이어 3번에는 제가 동그라미 한번 그려볼게요. 레이어 3번에다가는 색상을 이렇게 바꿔볼까? 주황색으로. 네, 이렇게 채워놨어요. 그러면은 내가 삼각형 레이어 2번에 있는 레이어 2번 하니까 좀 그렇다. 예. 그러면은 레이어도 이름을 줄 수 있는데요. 요거 GTQ 자격증 3급 시험에 꼭 나오는 문제인데 레이어 이름 바꾸세요 라는 문제가 나와요. 레이어를 바꿀 때는 레이어 3이라고 되어 있는 거를 더블 클릭 하시게 되면은 블럭이 잡히는데 얘를 이름을 바꿔줄 수 있어요. 동그라미라고 적어볼게요. 이렇게 동그라미라고 쓰고 엔터 누르게 되면은 활성화돼요. 세모, 네모 다 한번 바꿔볼까요? 네, 이렇게 레이어에 이름도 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레이어를 움직여 줄 수가 있는데 나는 세모를 좀 움직여 주고 싶어요. 그러면은 세모 레이어를 선택하고 이동 툴로 이렇게 움직여 줄 수가 있어요. 나는 네모를 움직이고 싶어요. 그럼 네모 선택하고 이렇게 움직이시고 동그라미 움직일 때는 동그라미 레이어를 선택해 줘야 돼요. 문제인지 아시겠죠? 내가 작업하고자 하는 해당 레이어를 찾아주셔야 돼요, 반드시. 근데 여러분들 위에 보게 되면은 옵션에서 Auto Select라고 있어요. 얘를 체크하면은 자동으로 알아서 이렇게 걔네들이 이렇게 체크가 돼서 레이어가 움직여요. 그죠? 레이어가 막 이렇게 찾아주죠. 근데 가끔 불편할 때가 있어. 예. 가끔 가다 보면은 내가 작업할 때 불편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Auto Select 잘 안 해요. 예, 가끔 가다 쓰긴 하는데, 잘 안 쓰고요. Auto Select보다는 작업하다 보면 빈 공간을 뭐 선택해서 작업할 수도 있고 그럴 수 있는데, 저는 잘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쓰냐면은 이동 툴 쓸 때는 컨트롤 키를 눌러요. 컨트롤 키를 누르고, 해당 그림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레이어가 찾아가요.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단축키를 쓰는 편인데 여러분도 그냥 편한 걸로 쓰세요. 예, 여러분들마다 다 다르게 선택할 수 있는 거니까 Auto Select를 체크해도 되고 또는 컨트롤 키를 이용하셔도 되겠어요. 그러면 지금 네모가 지금 밑에 있잖아요. 그죠? 네모를 위로 올리고 싶어요. 가려져 있으니까. 그럼 어떻게 하냐면은 네모를 위로 올려. 이렇게 위로. 예, 세모 위로 올렸어요. 세모 위로 올라가죠. 그리고 동그라미를 좀 밑으로 내릴래요. 동그라미를 이렇게 네모 밑으로 내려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위아래, 예, 번갈아 가면서 수정도 가능하다라는 거. 요 정도만 이해하시면은 이제 어느 정도 레이어에 대해서 아셨으니까 조금은 작업하기가 수월하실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월급 얼마 받으세요? 200만원, 300만원, 얼마를 원하시나요? 예, 여기에 1000만원 수익 내는 사람들 있어요. 1000만원? 나 고작 200만원 밖에 못 버는데 연 1000만원이 아니라 월 1000만원 버는 사람들이 있어요. 과연 어떻게 그런 돈을 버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I love health? 예, 좀 궁금하긴 하죠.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좀 인터넷 그런, 예, 사업 같기도 하고, 직장 생활 되게 힘들죠. 상사 눈치 보랴, 출근길 하라, 퇴근길 하라, 가서 또 업무에 치이고 또 야근에 엄청 힘들죠. 예. 그래서 저는 오늘 헬로 드림을 추천해 드리려고 해요. 아마 몇 번 들어는 보셨을 거예요. 아, 또 이거야? 라고 하실지 모르지만, 네, 여러분들 아마 이거를 보시기를 참 잘하신 거라, 예, 생각이 들어요. 저도 처음에는 카페에 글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무심결에 봤는데, 저도 그냥 그렇거든요. 강의하고 인터넷 강의하고 그 다음에 학원이나 직업학교, 대학을 나가지만 많이 벌어야 200, 300이거든요. 하지만 여기저기 이것저것 내다 보면은 남는 거 하나도 없어요. 한 1000만원 벌면은 500만원 여유있게 쓰고 그래도 500만원 남죠. 네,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옛날에 저도 이걸 좀 보긴 했었어요. 아마 그때부터 꾸준하게 했으면은 지금쯤 월 1,000만 원씩 벌었을 텐데 좀 아쉽긴 한 것 같아요. 예, 아쉽긴 하지만 지금이라도 시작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았으니까 꼭 해보고 싶어요. 예. 집에서 알바하면서 월급 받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에 2시간, 3시간 투자해가지고 월급 형태를 받는데 저는 전업으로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하루에 10시간씩 좀 꾸준하게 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회사에서는 상사 눈치 보고 아침 7시에 일어나가지고, 아니 7시에 일어난 게 아니라 6시에 일어나서 7시에 밥 먹고 7시에 출발하죠 보통. 예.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좀 고달프죠. 예, 회사 생활 하는 게. 근데 회사 출근 안 해도 되고 퇴근 안 해도 되고 상사 눈치 안 봐도 되고 또 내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만큼 일한다고 하니까 정말 좋은 것 같죠. 그래서 헬로드림 이제 여기 사무실인데 헬로드림에서 하나하나 우리를 위해서 멋지게 준비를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제가 강사 출신이잖아요, 그죠? 예, 디자인 강의하다 보니까 디자인도 어떻게 보면 마케팅의 일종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마케팅 지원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블로그 디자인 또는 카페 디자인, 포스팅 방법, 이미지 그런 것들을 지원해 드릴 수 있으니까 꼭 여러분들하고 함께 일했으면 좋겠네요. 예. 지금부터 얼마를 받는지, 월급 얼마 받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른 것보다도 월급이 중요하죠. 네, 이분 보면은 두 번 받았는데 4월 27일 날 두 번 받았는데 한 500만원 돈 벌었네요. 예, 500 벌어가셨고, 그 다음에 이분은 330만원. 그리고 우와, 이분은 1990만원. 거의 2천만원 돈 벌어갔어요. 연봉이 아니라 월급이에요. 와, 월급을 연봉처럼 받아가시는 분이네요. 이런 분 정말 부럽네요. 부럽다고 할 게 아니라 우리도 이렇게 벌어가야 돼요. 그죠? 남들 이렇게 벌 동안 여러분도 뭐 하세요? 지금 당장 시작해야죠. 그죠? 지금 당장 시작해서 내년에는 월 2천만 원씩 벌어갈 수 있도록 해야죠. 그래서 저는 홍보를 주로 블로그나 카페 그런 것도 하지만 주로 유튜브로 홍보를 많이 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저는 포토샵 동영상 강의, 일러스트 강의, 드림위버 강의, 플래시 강의 이런 강의가 한 3,000개 있거든요.
그 3,000개를 이용해서 카페나 유튜브, 아프리카 이런 곳에 많이 배포를 할 거예요. 그런 동영상에다가 제가 홍보하고자 하는 이 헬로드림, 배너라든가 동영상을 첨부해서 같이 홍보를 할 거예요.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이 보고, 관심은 없던 사람들도, 실은 저도 처음엔 관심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업 관심 없었는데 누가 그냥 올린 글을 보고, 관심 있게 지금부터 하나하나 헬로드림을 시작하고 있거든요. 월 1,000만원 벌기 목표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검색하는 사람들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얼떨결에 보고 나도 할까? 나도 시작해야지 라는 사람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대부분이 월 200만원 버는 사람도 그리 많진 않아요. 근데 주부들도 학생들도 2천만원씩 버는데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가능하실 거예요. 그래서 헬로드림, 꼭 기억해 두시고 쭉 한번 볼게요. 이분은 1765만원 벌었네요. 대단하네요. 네. 그리고 헬로드림이 언론기사에서 소개됐기 때문에 사기는 아니고 여러분들이 일한 만큼 받아갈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393만원, 400만원, 200만원, 이거는 한두 달이면 다 받아가시는 것 같아요. 보면은 690만원, 700만원 돈 벌어갔네요. 이분은 345만원, 이분은 881만원. 이야, 엄청나게들 벌어가네요. 그죠? 이분도 843만원. 1000만원 넘었어, 이분. 1000만원 넘게 버셨네요. 1000만원 버신 분도 은근히 많은 것 같아요. 이분도 1000만원. 1000만원 벌어갔어. 급여를 1000만원. 이렇게 1000만원 벌어갔느니 이렇게 감탄만 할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1000만원 벌어가겠죠. 이분은 2000만원 꼭 가까이 벌어갔네요. 1953만 3천, 말도 안 나와. 2천만원 벌어갔었어요. 총. 이분은 얼마야? 4천만원? 4천만원 벌어가, 4천만원이 아니라 맞나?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400만원이네요. 4천만원이 아니라 제가 잠깐 흥분했어요. 400만원이네요. 400만원. 4천만원 버는 사람 있을까요? 혹시 모르죠. 여러분도 4천만원 벌지 말란 법 없죠. 홍보 열심히 하면은, 하루에 10시간씩 일하면은, 회사 다니듯이 일하면은 충분히, 4천만원 벌 수 있을 거예요.
일십, 100, 1000, 만, 10만, 100만, 예, 160만원, 400만원, 500만원, 예, 500만원, 1700, 1000만원, 예, 1000만원, 943만원, 1000만원, 예, 1300만원, 예, 엄청나게 벌어가네요. 예. 그리고 초보들도 조금만 노력하니까 바로 실적 났다고 막 올라오죠. 실적 났어요, 실적 났어요, 실적 났다고 하면서, 예, 조금씩만 노력하면은 대부분의 몇 건씩은 실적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분발해서 하시면은 가능하고, 주부들이 이 일을 잘하는 것 같아요. 그냥 부담 없이 시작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이들 그리고 남편들 출퇴근 시켜놓고, 그리고 남는 시간에, 예, 많이들 활용하고, 대학생들, 예, 직장인들도, 예, 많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부담 없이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는 수익률 100%, 예, 100% 알파 광고형, 예, 최고형으로 하고 있는데, 그래야지 수익이 빨리 난다고 해요. 그래서 1000만원 내는 사람과 500만원 나는 사람은 여기 수익률 40%짜리냐 100%짜리냐 그거에 따라 가지고 내가 1000만원 버느냐 아니면은 500만원 버느냐 100만원 버느냐 그런 것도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수익률 100%짜리를 갖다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나 이거 하고 싶어요. 안 선생하고 같이 일해보고 싶어요 라고, 예, 생각이 드시면 어떻게 하시냐면요. bban.kr, 예, 여기 보시면은 bban.kr이잖아요. 원래는 좀 도메인이 조금 길어요. 예, 긴데 제가 forwarding을 신청해 가지고 좀 짧게, 예, 이렇게 신청을 했어요. 그래서 검색창에다가 주소창에다가 bban.kr, 예, 요 도메인을 치시고 오시고 이제 회원가입부터 하세요. 예, 무료 회원가입 하신 다음에 하나하나 따져보시고, 그리고 안 선생한테도 나름대로 카톡으로, 예, 연락을 주세요. 카톡으로 상담 신청하시고, 그리고 자료도 받아가시고 하면서 전폭적으로 지원해 드릴 테니까 우리 함께 월 1000만원 벌어가기 도전해 보도록 해요. 그러면은 카톡에서 한 번 더 뵙도록 해요.